네. 둘, 셋, 찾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네. 와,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오늘 대학가요제 또 저희가 응원하러 온 만큼 오늘 참가자분들을 또 응원을 해드려 왔는데요.
그렇죠.
네.
네.
여러분들 많이 긴장되셨을 텐데 정말 잘하셨던 것 같고 어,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저희 오마이걸 응원하겠습니다.
음. 네.
아, 네.
네.
네, 저희도 이렇게 대기하면서 살짝살짝 들었는데요.
이어 그렇죠.
들었는데
너무 잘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진짜 이렇게 좋은 날에 여러분들이랑 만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다음 곡 저희가 이어서 들려드릴 건데요. 이렇게 시원한 날씨에 맞게 정말 여러분들을 더 시원하게 해드릴 저번 <laughs> 작년에 네, 작년에 보여드렸던 곡인데 네, A-ing이라는 곡을 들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그렇죠.
네, 내 얘기 들어봐라는 곡이죠. A-ing이 포인트인. <laughs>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다 같이 A-ing이라는 부분이 나올 때마다 힘껏 다 같이 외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에이, 목소리 너무 작은데요? 놀 준비 안 되셨어요? 되셨죠? 아, 안 되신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아, 어떡해요.
아, 어떡하죠? 네, 소리 지를 준비 되셨나요? 네, 그러면 내 얘길 들어봐 들려드릴게요.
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아, 소리가 조금 작아요. 정말 즐거우신가요? 어, 열기가 너무 뜨겁네요.
와. 네, 오늘 이렇게 정말 좋은 날씨에 또 저희가 Windy Day라는 곡을 여기서 들려드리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주 좋게
좋으시죠?
아,
생각합니다.
네?
네, 좋네요.
좋으시네요.
아주 좋아요.
좋죠?
네, 좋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다음 곡이 Windy Day라는 곡인데요. 혹시 아세요?
오, 오.
어, 그러면
네.
네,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실 수 있겠네요, 그러면?
네.
가능한가요? 그 Windy Day 한 번만 합창해주세요. 하나, 둘, 셋.
Windy Day 빠라빠라 Windy Day.
어, 좋아. 어, 그러면 노래가 네, 노래가 나왔을 때 정말 이렇게 불러주시는지 저희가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그러면.
어, 진짜 잘하신다. 어. 네, 그러면 정말 마지막 곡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응원하러 온 만큼 또 많은 분들 여기 참가하신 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앞으로 저희 오마이걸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그러면 마지막 곡 Windy Day 갈게요. 들려, 많이 들려, 많이 응원해 주세요. <laughs>
언니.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인사드릴게요.
네, 그리고 오늘 여기 쿠키 뉴스 대학 가요제에 참가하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멋있었고요.
뉴스
그리고 좋은 성적 꼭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오마이걸을 사랑해주시는 그날까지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